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고흥에서는 위대한 그런 나라를 구하고 그리고 또 나라를 갖다가 빛내고 대한민국을 갖다가 알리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우리가 프로 야구, 프로 레슬링, 프로 권투 이런 거 있었을 시에 최고의 슈퍼 영웅 박치기의 왕 김일 선생님이 이 고흥 출신이라면서요.
김일 선생님 키가 몇인지 아십니까?
180?
180이에요.
TV로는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TV는 적게 보이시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적게 봤거든요. 실제로는 진짜 그렇게 컸고, 그리고 지금 거기 저 고향이 금산이시지 않습니까? 거금도.
거금도.
거금도가 옛날부터 장사가 많다 그럽니다.
예.
씨름 선수들도 많이 나왔고.
그 DNA를 이어가셨구나.
예, 예.
다리가 생기면서 육지가 된 섬 고흥 거금도. 김일 선수가 나고 자란 이곳은 2011년 그의 이름을 딴 체육관이 세워졌습니다. 토지 매입 당시 부족했던 자금을 고흥 사람들이 십시일반 모아 완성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박치기 한 방으로 섬 주민들은 물론이고 온 국민에게 웃음과 희망을 전했던 자랑스러운 그 이름을 여전히 많은 이들이 추억하고 있다는 증거이겠죠. 어릴 적부터 머리가 뛰어나고 힘이 좋았던 소년 김일. 16살에 이미 호남의 씨름판을 휘어잡았던 그는 더 큰 세상으로 뛰어들기 위해 일본행을 택합니다. 천부적인 힘과 스승 역도산에게 배운 기술로 프로레슬링을 시작한 지 1년 만에 첫 데뷔전을 치루었고 3천여 회의 경기와 20차례 세계 챔피언 타이틀로 국민 영웅에 등극합니다. 김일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박치기 앞에 세계적인 선수들이 쓰러져 나갔고 온 국민은 그의 파이팅 넘치는 경기를 보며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키웠던 시절. 1967년 어느 봄, 김일은 그의 이름 두 자를 세계 속에 떨치게 된 큰 무대에 서게 됩니다. 지금의 김일을 있게 한 WWA 헤비급 타이틀 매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일 선수는 세계 챔피언인 미국의 마크 루인 선수에게 도전했습니다. 마크 루인은 그의 특기인 슬리퍼 홀드로 김일 선수의 얼굴과 몸을 조여 먼저 1승을 차지했으나 김일 선수는 이에 못지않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 프로레슬링의 메카인 미국의 신흥강자 마크 루인 선수와 당시 동양 챔피언이었던 김일 선수와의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 슬리퍼 홀더라는 주무기를 앞세웠던 마크 루인은 결국 김일의 주특기 앞에 무릎을 꿇고 맙니다.
박치기로 유명한 김 선수는 드디어 앞니마로 루인을 공격, 결승 폴을 빼앗아 2대1로 세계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프로레슬링 세계 챔피언이 탄생되는 가슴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세계적인 레슬러들을 우리나라로 불러들일 정도의 뛰어난 기량으로 당시 개발도상국에 불과했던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프로레슬링 강국으로 이끌었고 국민들에게 새 희망이 된 사나이 박치기왕 김일. 하지만 여전히 그가 회자되는 또 다른 이유는 늘 거친 링 위에 서야 했던 그였지만 그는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중의 환성 속에 5,000달러 상당의 챔피언 벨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김일 선수는 지난번 한해 때 양수기 10대를 농촌에 보낸 바 있으며 이번에는 수재민들을 위해서 50만 원을 기사했습니다.
뜨겁게 타올랐던 프로레슬러의 삶. 하지만 그의 말년은 그리 녹록치 못했습니다.
박치기왕 레슬링 김일 선수가 오늘 숙환으로 별세했습니다. 지난 60, 70년대 국민적 영웅이었던 김일 선수 함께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1960, 70년대 흑백TV 앞으로 온 국민을 불러 모았던 박치기왕 김일 선수. 그가 우리 곁을 떠난 지도 올해로 어느덧 15년이 되었습니다. 흑백 텔레비전이 이제 막 보급되었던 그 시절, 아침부터 손꼽아 기다리던 날이었습니다. 그는 서양 선수들처럼 덩치가 크지도 않았고 레슬링 선수다운 유연성도 부족했습니다. 가진 것은 오직 맨손과 박치기뿐이었습니다.
무너지지 마라. 쓰러지지 마라. 결코 포기하지 마라. 그 시절 우리를 환희로 몰아넣은 김일 선수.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나이. 김일 선생님의 박치기 기운으로 이 코로나 위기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기를 학도야 놀자에서 기원합니다.
김일의 등장. 자, 높은 이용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아우 좋아.